자, 우리 곽수산 씨.
네.
여기 마침 그 군 검사 출신 두 분이 나와 계시니까 이 주제에 딱 어울리는데 기억나는지 모르겠어요. 내란이 일어나기 한참 전에 2024년 6월에 정보사 문상호하고 박모 준장이랑 둘이서 막 갈등을 빚고 서로 고소하고 맞고소하고 막 갈등이고 군대 개판이다 이런 얘기한 거 기억나시죠?
아. 그거 기억납니다.
기억나시죠?
무슨 뭐 리스트 유출된 이후에 다루면서 그뿐만이 아니라 난리도 아니다.
그렇습니다. 난리다. 대한민국 군대 개판 났다.
맞아. 기억납니다.
기억나죠?
예.
문상호가 더 상관이지만 문상호가 박모 준장보다는 후배예요.
네. 아.
상관이지만 후배야.
맞아, 맞아.
예, 둘이서 싸우고 문상호가 박모 준장에게 결재판 집어 던지고 막 욕하고 해가지고 이거 나를 지금 폭행했다고 폭행 뭐 이런 걸 해갖고 고소하고 맞고소하고 난리 났었어.
아, <laughs> 맞아, 맞아. 요거 우리 다뤘었고.
기억나죠? 요거 다뤘었습니다.
네.
기억나시죠? 자, 그런데 그것과 관련해서 굉장히 의미 있는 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내란하고 관련이 또 있는 것 같아.
오.
예, 요게 거기서 그치는 문제가 아니야.
요게요.
아주 깊은 이야기가 있어.
<laughs> 네.
그 부분 지금부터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지욱 기자님 일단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뭐 짧게 두 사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나왔는데요. 첫 번째는 방금 말씀하셨던 박민우 준장입니다.
아, 이름이 박민우예요.
이분은 지금 실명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밝혀졌고 지난 2월에 내란 청문회에 나와서 직접 증언을 했죠.
아, 네.
당시에 좀 화제가 됐죠.
그래.
폭탄 조끼.
근데 나는 그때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내란 사태 터지고 나서 국회에 비공개로 나와가지고 노상원에 대한 폭로를 한 적이 있어요.
네. 네.
근데 나는 이 사람이 그 갈등을 했던 그 사람인 줄은 몰랐어.
몰랐지 그때는.
그렇죠.
예,
네.
나는 몰랐어.
몰랐죠.
근데 그러면 그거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사람이 갈등했던 이 사람이 국회 2월에 나와서 노상원에 대해서 폭로한 적이 있습니다. 잠깐 보시죠.
그 16년에 그 대북 임무 준비를 중요한 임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계속 준비를 했는데 그 지시 중에 하나가 다른 뭐 불합리한 지시도 있었는데 노상원 사령관이 그 임무 끝나고 요원들을 제거하라고 그렇게 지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제거하냐 하니까 <clears throat> 폭사시키라고 그래서 폭사.
와.
그래서 폭사의 방법이 그 원격 폭파 조끼를 입혀가지고 임무 끝나면은 들어오기 전에 폭사시키라고 그래서 저는 그 얘기 듣고 아 이건 같이 이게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아, 이거 기억납니다. 근데 그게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기억나지? 근데 이 사람인지 몰랐어 나는.
근데 이제 저 당시에 노상원 정보, 이제 저 언제 폭탄 조끼가 언제 얘기냐면 2016년 얘기예요. 박근혜 정권 때. 근데 뭐 저 그럼 임무를 왜 했냐라고 보면 2015년 8월에 그 DMZ에서 목함지뢰 사건 아시죠?
2016년. 네, 네.
그래갖고 우리 군 다리 부상을 당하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이걸 하니까 당시에 이제 윗선에서 노상원한테 뭐 이걸 좀 보복을 하라라는 지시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노상원이 평소에 여러 가지 전쟁 영화나 007 영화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한대요. 예, 근데 당시에 그 박민우 준장이 속초 HID 부대장이었습니다.
노상원이
부대장이어서 보복을 준비한 6개월 동안 준비를 한 모양이에요. 이거는 이제 제가 박민우 얘기뿐만이 아니고 다른 HID 요원들한테도 물어본 사실인데, 아, 이게 군 기밀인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우리로서는 보복해야 되잖아요. 사실은 보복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은밀하게 추진을 했는데 아마 그때 당시 풍계리의 핵실험장 있잖아요.
네. 네.
핵시설 파괴 뭐 이런 임무였나 봐요.
음.
그러니까 똑같은 거죠. 지금 무인기 날려가지고 전쟁을 유발하려고 그랬잖아요.
음.
외환 유치 비슷하게 당시에도 북한으로서는 굉장히 뭐 민감한 지역이거든요.
네.
그 핵실험장은.
네.
핵실험장에서 뭐 요인 암살인지 아니면 시설 파괴인지 모르겠습니다만 HID 요원들을 보내서 임무를 완수시키고 못 돌아오게 하라고 한 거예요.
오.
처음에 저는 저거 폭탄 조끼인지 몰랐는데 나중에 저분이 박민우 준장이 이제 폭탄 조끼라고 해서 영화 같은 상상력이 장난이 아니다라고 해서, 근데 저 발언이 왜 중요하냐면 노상원 수첩에 백령도 공작 있잖아요.
와. 예, 맞습니다.
백령도로 체포해다가 하면서 뭐 물에 빠뜨리든지 죽이든지 하자고 그랬잖아요.
예, 맞아요. 네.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라는 거죠.
아, 우리 저 변호사님이 가셔야 되니까 끝으로
네.
두 가지만 딱, 예, 그렇습니다.
예, 두 가지만 짚고 가십니다.
첫 번째는
네. 참고로 이 박민우 준장의 변호하셨던 분입니다.
당시 제가 변호인이었고 문상하고 대립할 때 먼저 얘기할 거는 노상원이 사령관일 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HID 속초 부대장이었고 그때도 좀 고집이 셌다고 합니다. 이번에 노상원이 내란을 계획하면서 전화를 했답니다. 박 준장한테.
내란을 이제 기획하면서 중요해.
예. 그 HID 그 휴민트 조직을 동원시키기 위해서 당시 900 여단장이었는데 전화하면서 뭔가 노상원 그 자기가 생각한 대로 안 될 것 같으니까 마지막 멘트가 아직도 고집이 세냐?
아, 노상원이 박민우한테
노상원이.
직접 그 이야기를 했고 저한테 이야기를 전해줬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그때부터 배제당하기 시작한 거고
와.
거기서 이제 그 HID 그 휴민트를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 정성헌이나 김봉규를 진급이라는 카드로 포섭시키려고 한 거고, 두 번째는 이 900여단장을 내보내야 되니까 문상호를 통해서 계속 일방적으로 뭐 상관 모욕이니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고 있었는데 제가 그 변호사를 하다 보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구나. 맞고소를 해버렸습니다. 제가.
어.
문상호 맞고소 해버렸어요. 한번 개판 만들어보자.
<laughs> 아, 그 장본인이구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민들이 다 지금 말한 것처럼 이거 무슨 군이 이래.
저희가 그랬죠.
뭐 국민의 신뢰를 땅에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둘 다 있을 수 없으니까 야, 둘 다 나가.
어. 어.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는 지금 김용현이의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을 바꿔버렸어요.
어. 내란을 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 김용현이 와가지고 얘 살려주고 문상호 살려주고 그다음에 얘 날리고
아, 빨리 수습해야 되니까. 문상호 살리고 박준우 날리고 박민우 날리고.
박준장 날리고 이 국방부 검찰단 검찰권 남용한 거예요. 지금 기소돼 있어요.
와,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라니까.
아.
야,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야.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와, 이 대박 사건이었던 거야.
아, 오케이. 변호사님이 이거는 개판으로 가보자 해서 됐는데 신원식이 야 너네 둘 다 나가라고 하니까 김용현은 문상호 있어야 돼 내란 하려면.
어. 그렇지.
급하게 내려온 거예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수습할 수 있는 거는 이게 신원식으로 안 되거든.
그러네.
와.
당시 개판은 잘 만들었죠. 제가 고소해서.
아, 잘하네. <laughs> 그러니까 김용현이 굉장히 부랴부랴 빨리 국방부 장관으로 와가지고 박준장을 날려버렸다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야 이거.
그러네.
자, 끝으로 저는 이제 재판 때문에 가야 되는데
네.
네.
한 말씀만 드리면 세계사적인 높은 민주주의의 힘으로 지금 그 윤석열과 김건희 배우자에 대한 금융치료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더 동참하실 분은 제 SNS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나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경호 변호사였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야, 노상원이가 이제 내란을 준비하면서 박준장한테 이렇게 전화를 이제 협조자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전화해봤는데, 아우 이게 아주 꼬장꼬장하거든. 그러니까 아, 야 너는 안 된다.
옛날이랑 똑같이.
고집이 아주 세구나. 그때부터 서서히 이제 배제 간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대북 정보라는 게 예를 들면 이제 정보사령부가 하는 일은 주로 HUMINT라고 하잖아요.
와,
휴먼 인텔리전스. 그래갖고 인간 정보.
네,
사람을 포섭하거나 협조자를 만들거나 아니면 공작관을 만들어서 그 정보를 취합하거나 예를 들면 근데 뭐 바다상의 신호 감청이나 도청 같은 거는 정보사가 하지 않습니다. 777 부대가 따로 있어요.
어,
도감청 부대가 따로 있는 건데 정보사 그러니까 노상원은 자기가 정보사령관 출신이었기 때문에 정보사 그 휴민트 요원들이 필요했던 거예요.
음,
그래갖고 당시 100여단 아까 말씀 900여단이 나중에 100여단으로 바꾼 겁니다.
음,
그게 판교에 있어요.
네, 어,
옛날 명칭은 백산연구원으로 이렇게 위장 사무실을 차려요. 마치 무슨 출판사도 있기도 하고 연구소 같이도 있기도 한데 거기에서 40명의 정보사 요원들이 대기를 하고 있었죠.
아, 아, 네, 네, 맞습니다.
선관위에 들어가려고.
근데 그 100여단장이었던 박민우를 잘라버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지난해 5월에 박민우한테 노상원이 먼저 전화를 해요.
음.
그래갖고 똑같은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야, 너 아직도 그렇게 사냐?
음.
근데 박민우 준장은 문상호보다 육사 3기 그 선배예요.
선배야.
선배인데 후배가 지금 그거 하고 있으니까 노상원의 특기가 뭡니까? 승진을 미끼로 지시를 하잖아요.
어, 그렇지.
떠본 거예요. 야, 너도 승진해야지 이러면서 했는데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노상원이 정보사령일 때 HID 부대장 할 때 지시대로 잘 안 했잖아요.
아. 어.
예.
그렇지.
그러니까 야, 너 아직도 그렇게 사냐? 너 그렇게 하면 임마 승진 못해.
아. 어.
떠봤는데 여전히 말 안 들을 것 같거든.
아.
그러니까 박민우를 제거하는 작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번에 내란 조사 과정에서 노상원이가 신원식하고 뭐 김용현이 와서 겨우 문상호는 살렸잖아요.
아.
문상호를 살리고 박민우 일단 내보냈어요.
내보냈잖아.
이군단으로 내보냈는데 말을 잘 안 들을 것 같으니까 노상원이 어떻게 하냐면 여인형 방첩사령관에게 전화를 합니다.
예.
그러면서 당시에 잘 보세요. 우리 정보사 군무원이 블랙요원 명단 유출 사건이 있었어요.
예, 그랬습니다.
네, 예.
이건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예.
중국에서 우리 지금 정확히 우리가 보도가 안 나와서 그렇지 현지에서 체포된 정보사 요원도 있을 거예요.
음.
중국의 당국에 체포되면 못 돌아옵니다 지금 쉽게. 그것도 뭐 있었어요? 몽골에 우리 정보사 요원들이 들어가서 북한 대사관 나와 있는 거기 뭡니까 보위부 요원들 또 만났잖아요.
네. 만나려고 했다가 잡혔죠.
이상한 일들을 다 있었는데 이게 뒤에 배후가 노상원인 거예요.
아.
노상원이가 군무원 그 정보사 블랙요원 유출 사건의 배후가 박민우다라면서 여인형한테 제보를 해.
아,
예,
노상원이?
진짜로?
그래갖고 <laughs> 여인형한테 제보를 해서 야 수사해. 야 얘 수사에 잡아넣어.
어.
이렇게 된 겁니다.
와, 대박 사건이네.
그러니까 박민우 입장에서는 어찌됐든 아까 저는 김경호 변호사님이 그걸 맡았는지 지금 알았는데 몰랐는데 하여간에 같이 막 맞고소하고 문상호랑 싸우는데 문상호는 뭐 승승장구하면서 싸우고 박민우는 쫓겨난 상황이었잖아요.
예.
근데 결과적으로 박민우는 다행이긴 하죠.
네.
왜냐면 근데 노상원 생각에는 박민우를 백여단에 박아놨다가는 발설할 것 같다. 예를 들면 항명하거나 반대할 수 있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제거를 한 거죠.
네.
제거를 했고 어찌됐든 12.3 내란이 일어나고 나서 박민우 준장은 쫓겨난 상태에서 국회 나와서 뭐 청문회 증인으로 나가고 해서 지금 민주당에서 내란 유공자로 포상 신청을 해놨어요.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국방부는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국방부 군검찰단은 박민우를 지금 재판에 넘겼어요.
기소를.
아.
야, 문상호한테 항명했다.
아. 어.
뭐 상관을 모욕했다. 근데 문상호는 기소를 안 당했어요.
어. 문상호는 안 당했어?
문상호는 무혐의, 증거 불충분 무혐의.
야, 이씨, 아직도 쓰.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보사령부를 우리에게 꼭 필요한 군 정보를 수집하는 데잖아요. 노상원, 문상호로 망가진 그러니까 문상호는 대북 공작을 해본 적도 없는 사람이에요. 페이퍼 작업만 하는 군인이라고요.
음.
정보사가 이런 사람만 있어도 됩니까?
어.
현장 경험이 있고 홍장원 차장이나 뭐
그렇죠.
그게 박민우지.
박민우처럼 예, 그런 사람처럼 이런 사람들 휴민트를 갖고 있는 이 사람들을 해야 되는데 지금 굉장히 이제 그 우려되는 상황이다라는 게 지금 정보사 내부에서 뭐 여러 군데서 지금 들려온 얘기입니다. 그리고 롯데리아 회동을 했던 두 명의 대령 있잖아요.
와. 와.
그 두 명의 대령에게도 승진 미끼를 던졌잖아요.
그렇죠.
승진 미끼를 하려면 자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박민우를 제거시켜놨으니까 대령 다음에 준장이잖아요.
아, 자리가 어.
야, 박민우 자리 넣어줄게. 두 명의 대령한테 떡고물을 던진 거죠.
와.
그러니까 이게 다 노상원의 공작이었다. 네.
와.
라는 건데 지금 엉뚱하게도 지금 기소당해서 옷 벗게 생겼어요. 제가 보니까.
아, 옷 벗기 직전이야.
그래서 이제 휴민트 조직이 안 그래도 블랙요원 유출 사건 때문에 무너졌는데 큰일 났죠. 왜냐하면 그 두 명의 대령 중에 지금 뭐 실명이 나왔으니까 롯데리아 대령 두 명 중에 김봉규하고 정성욱 대령이 있습니다.
네.
정성욱 대령도 육사 출신에는 드물게 휴민트 전문가예요. 인간정보 전문가인데 이분도 지금 여기 엮여가지고 굉장히 어렵게 됐죠.
아.
근데 이런 사람들이 다 특히 박민우 같이 내란과 관련이 없는데 옷을 벗어버리면 정보사가 좀 어렵게 될 것이다라는 이제 군 관계자들이 여러 말씀이 있으셔서 이제 그 말씀을 드리러 왔고요.
네. 네. 야, 근데 보면은 우리가 윤석열 정부 때 뭐 정말 훌륭한 우리 평론가 정치인들 모셔놓고 논평 중에 이게 말이 돼?
네. 예.
이런 것들은 나중에 보면 뭔가가 있는 거야.
그러네.
더 이상 논평할 수가 없었거든. 이게 말이 돼 말고는.
어. 납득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뭐야?
어.
요런 요 정도 논평 말고는 달리 할 수 있는 논평이 없을 때.
그 깔때기라고 그러잖아. 모든 게 다 이렇게 가가지고 내란의 구멍으로 빨려 들어가는
예.
어.
그런 상황이었던 거야.
근데 결국 노상원은 김건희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김충식 후원했잖아, 노상원이가.
연관이 있다 그러잖아. 아, 정말 이것들.
와, 이거 진짜 이렇게 퍼즐이 맞춰질 줄은 몰랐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억울한 사람 이제 1번 박민우, 그리고 2번 한 명은 또 우씨로 끝났는데 남명우. 제가 전에 여기서 한번 얘기했는데 경호처의 경호 3부장이었다가 김용현한테 그 해임을 당해요.
남 들어봤네.
지금 해임 징계를 당한 상태예요 지금. 근데 언제냐? 올해 윤석열 경찰 국가수사본부에서 그 윤석열 1차 체포를 실패하잖아요.
네.
2차 성공하잖아요.
네.
똑같이 갔는데 어떻게 성공했을까요? 1차 실패하고 나서 그 중간 과정에 남명우 경호 3부장이 막 김성훈이가 막 무장시키고 막 거의 발포 상황까지 막 가고 뭐 별짓
네.
네.
다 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수공무집행방해 불법적인 상황이 계속 이뤄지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고 본인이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남명우 부장이 몰래 경찰을 접촉합니다.
남명우.
네,
몰래.
그 당시만.
국가수사본부를 접촉을 해서 어떻게 하면 윤을 체포할 수 있는지를 알려줘요.
어. 아.
왜냐하면 이 불법 상황을 끝내야 되니까. 불법이 지속되고 있으니까.
어.
그리고 계속 김성훈은 불법한 지시를 내리고 있으니까 나 그거 안 들을 거야.
남명우. 어.
그리고 남명우가 경찰한테 그걸 알려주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지금 보니까 관저가 완전 요새화돼 있더만요. 이거는 이제 남명우와 상관없이 제가 나중에 들은 얘기인데 차량이 이렇게 정문으로 진입하잖아요.
네.
땅에서 뭔가 막 뭐 지뢰 비슷하게 막 솟아 올라오고 뭐
솟아 올라오지.
맞아요.
별의별 시설이 다 있대요 거기에.
그래요.
근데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뭐 시간 동선 들어가는 동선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짜고 있는데 경찰로서는 내부에 그걸 모르니까 남명우 부장이 그걸 도와주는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2차 체포를 성공했잖아요.
네.
윤석열을 데리고 갔잖아.
네.
근데 김성훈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경찰 쪽에 또 누가 그러니까 친윤, 경찰 쪽에 친윤 세력이 그걸 김성훈한테 알려준 거야.
아.
아, 저 사람이 알려줬다.
남명우가 경찰 만나서 정보 줬다
와, 씨. <laughs> 개판.
라고 하니까 간부회의에서 여기서 어떤 새끼가 여기서 했어 라고 하니까 대부분 우리는 가만히 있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남명우가 제가 했습니다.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와, 얘기해 버렸어.
아, 받아버렸네.
제가 했습니다 하고 김성훈 차장 물러나십시오 이렇게 한 거예요. 그 자리에서.
아.
와.
그러니까 김성훈이가 열받아서 바로 그 징계위를 열어서 해임 의결을 해버려요.
어. 맞아. 그게 남명우였어, 이름이.
네. 근데 이게 해임 의결을 하면 대통령이 재가를 해야 돼요.
아. 음.
그래 그 징계안이 효력이 생기는데 윤석열이 잡혀갔으니까 안 되지.
네. 네. 그 직무대행 있었잖아.
한덕수도 딱 보니까 이거 찝찝하거든.
어.
한덕수 특징 있잖아요. <laughs> 괜히 내가 이거 도장 찍었다 찝찝해.
아. 아.
한덕수도 안 하고 갔습니다. 그럼 그게 지금 남명우에 대한 해임 징계안이 이재명 대통령 책상 위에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음.
아.
근데 이제 남명우 입장에서는 제가 남명우를 만나거나 한 적도 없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관계된 사람한테 들은 얘기인데 남명우 입장은 뭐냐면 징계안을 빨리 도장을 찍어줘야 돼요.
네.
그래야 인사혁신처에 이걸 가지고 와서 저 억울합니다 하고 소청심사를 열어서 징계를 취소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지금 안 찍어주고 있다니까요. 이재명 대통령이.
아, 근데 그 어쩔 수 없이 그 결재해야 된다고 얘기했었는데.
예. 예. 결재해야 됩니다. 결재하고 나중에 구제를 받아야 되는데 지금 남명우 부장이 김건희가 그 디올백 사건으로 그 출장 조사, 황제 조사 받았던 거기 있죠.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네.
창성동에 경호처 별관.
예. 예.
거기 독방에 있습니다 지금.
아.
보직을 해임시켜버린 거예요.
보직 해임시켰으니까.
그리고 대기 발령이 있는데 보니까 뭐 나이도 저보다 크게 많지 않은데 한 74년생, 3년생 되는데 애들 뭐 고등학생, 대학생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월급이 거의 안 나오는 거야 또. 그러니까 보직 해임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남민우가 도와주지 않았으면 당시 체포가 불가능했다는 게 경찰의 얘긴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 사람이 이런 고초를 겪고 있는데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빨리 해소가 되지 않는 게 참 안타깝더라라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음. 아, 야. 남명우 부장. 네. 아유, 알겠습니다.
박민우, 남민우, 남명우, 예, 예.
남명우.
남명우.
남명.
우브라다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기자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또 조만간에 노상원에 대해서는 뭐 보니까 이분 재밌는 분이 돼요. 그러니까 돈도 많던데. 예.
노상원이가 돈이 많아?
노상원이 뭐 안산에서 버거 보살 뭐 허름한 데서 한 것 같잖아요.
네.
아닙니다. 위장이혼 비슷하게 해놓고 저 건물도 갖고 있고 하더라고요.
에?
건물도 있어요?
예.
아이씨, 뭐야? 진짜로?
있습니다 이게. 예.
있어.
그러니까 나중에 정리해서 한번 노상원 특집으로 한번 하시죠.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노상원 수첩의 원본, 그러니까 사본, 원본에 대한 사본이 전체가 공개되질 않았어요.
노상원 특집 가야 돼.
지금 보도에 나온 거는 경찰에서 일부 경찰 수사 보고서에 조각조각만 나왔는데 그 수첩 전체를 한번 볼 필요가 있거든요. 예전에 안종범 수첩처럼 시계열로 쭉 보면 좀 전에 말씀드린 박민우 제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수첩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네네. 아. 아.
그리고 그게 한번 좀 공개되면 내란의 전모가 정확하게 드러나지 않을까라는 것이고, 노상원은 아주 오래전부터 윤석열, 김건희와 알았다.
네. 네.
네.
네.
정말 나쁜 놈이다. 돈이 그렇게 많은데 지 부하들한테 그 중요한 일을 시키면서 지가 얻은 상품권 갖고 매길라고 그 롯데리아로 오라고
그렇죠.
예를 들면
그래요. 세상에 이런 <laughs> 치사한.
아니 예를 들면 이런, 아니 그래서 부자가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laughs> 그래서 부자가 될 수도 있죠.
김건희 닮았어.
심지어 아니 제가 노상원이 얼마나 알뜰한지 예를 하나 드려드릴게요.
모여가지고 다 그런 것들끼리 모여서. 예. 예.
노상원의 그 처가, 예? 처가
예.
보험 영업사원이에요. 보험 영업사원. 근데 고객이 누군지 아세요?
부하들 다 또 강제로 다 가입시키는 거지.
부하들이, 군인들.
와.
그 집도 유리 재래의 수법이야 그것도.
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승진하고 싶으면 직접 받으면 뇌물이 되니까 우리 마누라 보험 들어.
와. 야, 요게 제3자네.
와.
<laughs> 그렇게 돼.
요게 제3자 보험이네.
아, 그렇게 알뜰하게 해서 건물 산 거예요.
와.
대박이다.
대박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노상원은 김충식에게 후원을 했던 사람이라는 점 꼭 머릿속에 담아놔야 됩니다.
네.
김충식은 또 김건희와 최측근이고요.
그렇죠.
봉지욱 기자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